유튜브 조회수 안 나오자 하트 하하 전여친 안혜경 강제 소환해 재회 영상 찍자 제안한 별. 가수 하하와 별 부부가 신동엽 유튜브 채널 짠한형 신동엽에 출연해 난데없이 하하의 전 여자친구 안혜경을 간접적으로 언급해 쿨함과 무례함 사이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다. 지난 21일 유튜브 채널 짠한형 신동엽에는 하하, 별 부부와 가수 스컬이 출연했다. 이날 하하는 오늘은 아내 별 눈치 안 볼 생각이다. 자유롭게 전 여자친구까지 언급할 수 있다. 면서 여기 아내 쿨하다. 이소라 누나도 나오지 않았냐 라며 신동엽이 과거 공개 연애를 한 이소라를 언급했다. 이에 신동엽은 내가 이소라 유튜브에 나간 거다. 그건 내 인생 역사의 한 부분이지 않나 라고 말했다. 하하와 별도 정말 멋지더라. 그 영상을 우리 같이 봤다 고 했다. 하하는 나는 그 영상을 눈물을 흘리면서 봤다 면서 그거는 신동엽 이소라처럼 세기의 연인만 할 수 있는 것이라고 했다. 별은 둘이 같이 보면서 남편한테 해라. 여보도 그랬다 라고 말해 놀라움을 안겼다. 그러면서 요즘 오빠 유튜브 채널이 주춤해서 라고 해 웃음을 자아냈다. 신동엽은 별이 이렇게 쿨한 줄 몰랐다. 하하가 결혼 후에 날씨는 절대 안 본다. 이런 소문이 있었다. 면서 너스레를 떨었다. 날씨라는 표현으로 보아 하하와 공개 연애했던 안혜경 기상캐스터를 언급한 것으로 보인다. 해당 언급을 두고 누리꾼들의 반응은 엇갈렸다. 출연진이 사생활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이야기 나누는 술자리 콘셉트와 잘 맞았다는 반응도 있었지만 결혼해서 각자의 길을 걸어가는 전 연인에 대한 언급은 예의가 아니라는 반응도 나왔다. 이들은 짠한형 에피소드 중에서 제일 웃겼다. 하하가 정말 복받은 것 같다. 당사자 없는 자리에서 이렇게 언급하는 게 맞냐. 나라면 진짜 불편할 것 같다. 무례하다 등의 의견을 전했다. 한편 하하와 별은 지난 2012년 11월 30일 결혼식을 올렸다. 안혜경은 지난해 9월 1년간 교제해온 비연예인 연인과 결혼했다. 남편은 드라마 빈센조 송요훈 촬영감독으로 알려졌다.